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보험업권 전망, 구월달에 또 어떤 기사에 주목을 해야 될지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보험 고지 의무사항 질문표 개선해야 된다. 이러한 기사 내용인데 아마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번 경험을 했는데 고지 의무 위반으로 보험금이 지급 거절된 그런 경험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물론 경력에 따라서 다르시겠지만, 근데 저도 고객분한테 당부의 말씀을 분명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질문표 자체가 올바른 고지를 이행하는데, 즉 신뢰도를 굉장히 떨어뜨리는 그러한 단답형 질문으로 돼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그런 원인이 고지 의무 쪽에서는 발생하는 그 율을 좀 낮춰야 된다. 보시면 뭐 생보, 손보 차이가 좀 큰데 아무래도 손보 같은 경우는, 손해보험사 같은 경우는 위험 등급이 있고 또 실제 그 위험 등급 일을 하다가 사고를 당했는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어, 부지급 건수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하튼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고지의무사항 질문표에 보게 되면 최근 이 년에 흡연한 적이 있습니까? 이, 이러한 단답형 질문이 결국은 굉장히 어, 신뢰도, 즉 질문을 받는 사람이 실제 제대로 질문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어, 상황을 굉장히 낮춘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냐? 뭐 예를 들어 최근 이 년의 흡연 또는 뭐 니코틴 관련된 그러한 대체용품들을 어, 사용을 해본 적이 있냐 하고 여기서 yes or no, 뭐 아니요, 예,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몇 개월 이내에 있었다, 뭐 최근 몇 년 이내에 있었다, 이런 식으로 다지선 다형으로 질문을 해야 올바르게 대답을 이끌어낼 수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요, 이런 부지급건이 발생되고 분쟁건이 발생되면 뭐 소비자는 당연히 어, 좋지 않, 않고요. 보험사도 일을 처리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 결국 이 사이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컨설턴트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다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우리 건강보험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 어, 싸게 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이행이 잘 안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뭐 저 또한 어, 태어나서 저도 담배를 펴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건강한데도 불구하고 저도 이거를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가입 당시엔 혹시나 뭐 거절될까봐, 그리고 가입 이후에는 뭐 귀찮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데, 일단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뭐 다시다시피 첫째가 흡연이죠. 최근 일 년 내 흡연 사실이 없어야 되고, 뭐 나이를 보는 경우도 있고, 어, 비엠아이 수치를 보는 경우도 있고, 또 혈압, 요거를 어, 보고 결국은 어떤 조건 안에 부합하게 되면 우리가 보험료를 할인해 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네 가지 조건을 가지고 회사마다 상품마다 다르게 적용을 해서 보험료를 뭐 최대 십오 퍼센트 좀 넘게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뭐 디지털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앱 또는 어, 데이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할인을 해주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예, 로그 앱이죠. 자, 건강보험공단에서 건강검진을 받았거나 의료행위를 한 경우 요 결과치를 갖고 등급을 평가해서 등급이 좋은 경우는 뭐 이 부분도 최고 십오 퍼센트 가까이 보험료를 할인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소비자분들한테 이를 충분히 알릴 필요가 있고, 일단 보험을 가입하신 이후에는 뭐 잘 알려서 보험료 할인 받을 기회를 주신다라면 어, 소비자도 좋고 당연히 보험사는 미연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고객의 건강 상태를 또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 서로 뭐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제도 잘 활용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자, 세 번째는요, 어, 펫보험. 저도 대형견을 길러봤습니다. 자, 대형견 하면 일단 어, 여러 가지 뭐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일단 많이 먹는다, 그리고 오래 못 산다. 그래서 저도 대형견을 기를 때 어, 유기농 이런 어, 사료들을 먹였습니다. 그런데 결국 오래 못 살더라고요. 물론 격차가 있겠지만 어, 많은 비용이 들어갔었고 또 오래 못 살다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데, 일단 우리나라 평균 반려동물을 키우는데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들어가고요. 그 중에 어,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의료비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뭐 한 번쯤은 기사로 통해서 또는 직접 경험을 통해서 이 반려동물, 어, 의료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 아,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희소식이죠. 결국 이 부가세를 대부분 진료 행위에서 우리가, 어, 면제시켜 주겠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러한, 어, 반려동물, 어, 진료 행위에 대해서 부가세 면제해 주겠다. 그래서 보험료가 낮아지는 그런 효과. 그리고 뭐 올해 초에 이제 어, 시, 시행이 됐죠. 진료비 사전고지제. 이게 이제 시행이 돼서 뭐 다 아시다시피 어, 반려동물 주요 이제 진료 행위를 하기 전에 예상 진료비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뭐 특별히 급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고객한테 예, 이거를 알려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어, 뭐 반려묘나 반려견의, 어, 그 집사라고 <laughs> 표현을 하죠. 뭐 이분한테 이제 알려야 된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어, 병합되면 어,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이 반려동물에 대한 의료행위 이러한 것들이 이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되레 이게 늘어나게 되면 뭐 비용이 적어진다라고 해서 무조건 어, 보험에 대한, 어, 그 가입 의도라든가 또는 가입 니즈 이런 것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되레 이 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다음 기사는요, K 유방암 진단 기술이 세계 표준화가 됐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는 호르몬 수용체 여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달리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검사가 필요한데, 뭐 예를 들어 전이된 부위가 굉장히 다양한 곳에 있다거나 또는 조직이 검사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있다. 그런 경우에 제대로 된 검사가 어렵겠죠. 이때 이 영상 기술을 통해서 이 호르몬 수용체 여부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데, 이 기술이 굉장히 실효성이 높고 또 정확성이 높아서 이번에 세계 표준화, 표준화가 됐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뭐 저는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늘 먼저 드는 생각이 어, 보장 범위를 정말 넓혀놔야 되겠다. 의학 기술 중에서도 이런 검사 기술이 발달되게 되면 그만큼 조기에 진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보장 범위가 넓을수록 어, 뭐 어떻게 보면 보험사와의 분쟁 같은 걸 줄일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고객분들한테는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화법을 전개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기사입니다. 다음 기사는요, 암 완치 후 생활비를 준비하는 법이라는 제목의 기사 내용입니다. 이 기사는요, 이집트 파라오 무덤에서 발견된 미라의 몸속에도 암이 있었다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을 괴롭히는 최악의 질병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일 년에 신규 암 환자 수가 십만 명이 좀 넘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요, 무려 이 점 오 배 증가한 약 이십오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뭐 누적 암 환자 수는 무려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걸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런데 그만큼 의료기술도 이에 맞춰서 발달하고 있다. 결국 우리가 암 완치 후 생활하는 이쪽에도 컨설팅이 필요해지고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이 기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최근엔 뭐 중입자 치료가 어 시작이 되면서 결국 소비자분들한테 뭐 실비가 통원밖에 안 된다라는 부분, 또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데 누구나 이런 치료를 받고 싶어 한다. 결국 신의료 기술은 본인 부담이 크다. 예, 건강보험 미적용으로 인해서, 그리고 뭐 우리가 착한 암으로, 암이라고 얘기하는 뭐 갑상선암, 뭐 이제는 이제 유방암까지 이런 암도 실제 진단을 받게 되면 치료에 집중하다 보니까 결국 경, 경, 경력 단절이 생기고요. 그리고 수입의 감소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결국, 어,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굉장히 경제적 충격이 클 수 있다라고 이 기사에 얘기를 하면, 기사에서 얘기를 하면서 결국 리모델링이나 또는 컨설팅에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우리가 제대로 암이란 질병을 준비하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사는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무더위 좀, 어, 지나가니까, 어, 좀 더, 어, 화려한 그러한 또 구월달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